즐거운 여정이 되기를. 자, 야생 씨앗을 돌보고 그 영혼의 꿈을 들여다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어린 영혼으로 시작하시죠. 가뭄 직전에 도착했는데 주의를 조금 더 기울여 주어야 해요.
바람이 다시 한번 날갯짓을 돕는군요, 드림위버.
<laughs> 다 우리 새 친구가 도와준 덕분이에요. 꿈은 아름다운 것이죠. 바람에 몸을 맡기세요. 이런 악몽이 이 야생 씨앗의 영혼을 괴롭히고 있어요. 참혹한 최후를 맞았나 본데 가엾기도 하지. 령을 조금 불어넣으면 금세 누그러질 거예요. 꿈이 안정되는 대로 우리는... 잠깐, 영혼이 당신과 결속을 맺으려 하는군요. 이런 경우는 제 기억에, 그러니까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. 수풀 사령관께 알려야 해요. 야생 씨앗이 관리인과 결속하다니, 이건 진귀하고도 기쁜 일이라고요. 좋지 않은데요. 영혼의 악몽이 아직 남아있어요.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?
숲이 푸릅니다. 바람이 당신의 운명을 속삭입니다.